자, 히페리온. 공선전 찾아 얻었고, 컷신. 그가 나올 차례예요. 제임스 레이너의 오랜 친구
제임스 레이너, 파멸의 소식을 가져왔다.
제라툴.
나는 장막을 들추고 미래를 엿보았지만 거기엔 오직 망각뿐이었어. 아직 한 줄기 희망이 남아있다. 그녀의 목숨이 그대 손에 달려있다. 정의의 심판을 받아 마땅한 사악한 존재일지라도 오직 그녀만이 우리를 구할 수 있어.
잠깐, 잠깐만. 지금 캐리건 얘기를 하는 건가? 사 년이나 지났어. 갑자기 나타나선 대체...
시간이 없다. 반드시 깨달아야 해. 네가 찾는 해답은 이 안에 있다. 잘 들여다보아라. 만물의 운명이 경각에 달했다.
나도 반가웠어. 이한 수정에 대해서는 들은 적이 있지. 다른 이의 기억을 체험하게 해주는 물건이라고 하던데 제라툴이 뭘 밝혀냈는지 몰라도 내가 이걸 꼭 봐주기를 바라고 있었어. 뭐, 한번 해보지.
이안 수정을 받았습니다. 자,
새로운 걸 가져왔군요. 프로토스의 장치인가요?
맞소. 하지만 손대지 않는 게 나을 거요. 이한이라는 케이다린 수정인데 일종의 기억 저장 장치지. 다른 이들의 기억과 행동을 경험하게 해주는 거요. 제대로 알고 다루지 않으면 위험할 수도 있어.
정작 당신은 두려워하지 않는군요. 짐 레이너, 당신은 대단한 사람이에요. 제가 본 그 어떤 저그 프로토스 전문가보다 더 많은 걸 알고 있어요.
그렇죠. 브루드워 때 그렇게 어? 치고 박, 박치고 어?
얼마나 힘들게 쌓았는데.
이 유물들을 갖고 있자니 자꾸 신경이 쓰이는군. 뭐 새로 발견한 거라도 있어?
흥미로운 걸 발견했어요. 제일 행성의 유물은 다른 것과 달라요. 하지만 어쨌든 처음엔 하나의 물체였을 거예요.
합치면 더 큰 무언가가 된다는 얘기요.
이론상으로는 그래요. 유물들 사이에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검출됐는데 파동의 형태가 모두 일치해요. 유물들의 초선형 근접 정렬 위치로 봤을 때 억제장을 잘만 조절하면 자석처럼 서로 붙을 거예요.
아, 일단은 건들지 말아주시오, 박사. 당분간은 그냥 둡시다.
자, 그리고 어마어마한 게 있습니다.
싸울 사람은 많습니다.
다른 용병들은 몰라도 얘는 진짜 있어야 돼요.
돈만 잘 쳐준다면요.
공성 파괴단. 얘는 무조건 사줘야 됩니다. 공격력이 자그마치 백입니다. 백.
손님이 왔었습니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토시.
어, 알고 계실 텐데 무언가가 함선에 있었습니다. 당신한테 아직 그 냄새가 나는군요. 프로토스라. 재미있군요.
무슨 생각을 하고 있건 간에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괜히 입 잘못 놀렸다가는 우주선 밖으로 던져버릴 테니까. 내 함선에 실린 유물이 이로써 세 개째군. 저놈의 유물 대체 언제 건네줄 거야?
유지비가 많이 드니까.
그쪽이 지금 바쁜 모양이야. 메비우스 주 연구소가 있는 티라도 행성에 저그가 쳐들어올 태세라더군. 그래서 어디 안전한 데 자리 잡을 때까지 연락 안 올 것 같아.
끝내주는군.
뉴스를 한번 봐봅시다.
유엔엔의 도니 버밀리언입니다. 오늘은 저그 침공에 맞서는 우리 군의 현재 전투 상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테란 자치령은 저그의 공격을 굳건히 버텨내고 있습니다. 공업단지에서는 생산량을 전면적으로 늘리고 있으며 범죄자를 대상으로 한 모병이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 해병대는 전투에 뛰어들 채비를 갖추었습니다. 저그는 이제 끝장입니다.
그렇다면 언제쯤 반격을 시작해 저그를 몰아낼 수 있을까요?
이 자리에서 그걸 밝힌다면 적에게 자치령의 일 급 비밀을 넘겨주는 셈이죠.
저그가 우리 방송을 본다고 생각하시나요?
내가 할 말,
분명히 보고 있을 겁니다.
내가 하려고 했던 말을.
전 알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가장 빠른 뉴스 유엔엔 케이트 로겔이었습니다.
공성전차 한번 봐봅시다. 지금 소리가 안 나오는 게 제가 지금 받아야 되는 사운드 파일을 다 안 받아서 그런 것 같아요. 건설 로봇! 야!
이게 굉장히 좋긴 한데. 차량, 공선, 아, 너무 비싸. 이게 말이 돼? 이게 사십의 추가 피해라고 돼 있죠? 이게 일반 공선전차 데미지가 육십이잖아요. 이걸 주게 된다면 백이 되고, 원래 공격력이 백이었던 공선 파괴단은 데미지가 백사십이 됩니다. 백육십인가? 어쨌든 엄청나게, 엄청나게 높아져요, 진짜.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되는 거고, 음, 일단은 지금은,
공성 전차를 추가했더니 전장이 아주 그냥 시끌벅적해.
그러게요. 전차 포성이 꽝 하고 터졌을 때 밀려오는 그 안도감. 물론 아군 전차일 때 얘기지만요.
그렇지. 게다가 이번 신형 전차는 이동식 화력도 개선하고 장갑도 보강했단 말씀.
공성 모드의 긴 사거리만 유지된다면 나머진 덤이죠 뭐. 공성 전차와 벙커만 있으면 못 막을 공격이 없을 겁니다.
지금은 케이다린 수정을 통해서 프로토스 임무를 먼저 완료를 해보도록 합시다.
레이너, 공허의 사냥개들이 몰려오고 있다. 내 기억을, 내 정수를 이 한 수정 속에 담았다. 내가 본 것을 그대도 보아라. 미래에 희망이 남아있길.
이걸 먼저 하는 이유, 연구 장난 아니게 줍니다. 진짜 연구 점수를 장난 아니게 줘요.
제라툴, 대체 무슨 일에 휘말린 건가?
레이너, 내 친구여. 함께 저그의 공격에 맞선 지도 오랜 시간이 흘렀군. 그동안 난 해답을 찾아 공허 속을 홀로 방황했다. 젤나가의 귀환에 대한 고대 예언을 찾으려고 말이지. 나의 여정은 저 멀리 울란이란 행성으로 이어졌다. 그곳에서 난 예언의 조각들을 발견했지. 하지만 나보다 앞서 그걸 발견한 자가 있었다.
그것은 바로
이제 그대의 몫이다, 오랜 친구여. 내 기억을 되살려 깨달으라.
시네마틱.
예언대로 저그 군단은 나타났다. 그리고 신들의 첫 번째 자손 프로토스는 그에 맞서 싸웠다. 이제 우리 모두의 창조자 젤나가가 돌아온다. 우리를 구원하려는 것인가? 파괴하려는 것인가?
블리자드 시네마틱은 진짜 알아줘야 돼.
이곳을 찾아올 줄 알았어. 언젠가는.
케리건, 너의 존재가 이곳을 더럽히고 있다.
저 소리가 들리나, 제라툴? 별들의 속삭임 말이야. 그들이 오면 우주는 불바다가 될 거야.
그럴지도. 하지만 넌 그 전에 죽을 것이다.
제발, 우리의 사소한 원한 따윈 이제 잊어버려. 누구도 막을 수 없는 폭풍이 오고 있어. 재미군, 함께 죽음을 기다리는 처지라니.
천만에.
너 뒤질 뻔했어. 야.
운명은 바뀌지 않아. 종말이 다가오고 있어. 마침내 그날이 오면 내 두 팔 벌려 맞이해주지.
예언을 단정 지을 순 없다. 언제나 희망은 있는 법.
자, 임무가 시작됩니다. 파멸의 속삭임.
충정을 바치리라.
기본 공격력 백, 중장갑 백이십오. 어마어마하죠. 프로토스 장갑 삼.
망설여서는 안 된다. 예언은 여러 조각으로 나뉘어 서로 다른 성소에 보관되었다. 그 조각들을 모아 어서 이 행성을 떠나야 한다. 부활할 것이다. 틈이 넓군. 하지만 어둠 너머 다른 차원에 잠시 발을 들이면 저쪽으로 넘어갈 수 있지. 이 영광. 난 속죄할 것이다.
제라툴 형님한테 바위 따윈 그저 장식에 불과합니다.
날
모조리 다 그냥 부숴버리고 하죠.
내 소명을 다하리라.
오호.
포자 촉수는 내 존재를 감지할 수 있다. 공허의 감옥으로 기절시켜야겠다.
그렇죠. 공허의 감옥을 먼저 없앤 다음에, 아니, 기능을 정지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전멸로 재빨리 가서 박살을 내야 됩니다.
내 소명을 다하리라. 첫 번째 자손에게 영광을. 엘나루딘 라자.
오호. 이것도 아까랑 똑같이 그냥.
망설여서는 안 된다.
어우.
엘나루딘 라자.
이렇게 해서 포자촉수부터 없애고, 그 다음에 울트라리스크를
목리. 과거의 악을 지우리라.
숨죠?
썩 다시 살라.
이거 뭐 죽일 필요 없습니다, 사실.
충정을 갈라진 틈 건너편의 포자 촉수가 나를 감지할 수 있다.
어허.
저것부터 처리해야겠다.
무조건 탐지기 유닛부터 다 없애고 가면 됩니다.
날 감시군주는 나를 볼 수 있다. 공허의 감옥으로 기절시키고 건너가야겠군.
에헤이, 빨리 와.
아이언을 위하여.
기절시키고 하나, 둘, 셋, 넷
라저가 라저가.
하고 비콘. 음. 쉽죠?
첫 번째 예언의 조각이다. 곧 모든 게 뚜렷해질 게야.
제라툴, 그만 포기하고 모든 걸 잊어. 너희 종족이 고통 속에 사라지는 모습을 지켜보느니 지금 발버둥을 멈추는 게 낫지 않겠나?
불길한 예언이 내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는구나. 자손에게 영. 케리건, 벌써 마음을 바꿨나?
샤쿠라스를 위하여.
For Shakuras.
나는
공중 유닛이 공중 공격을 할 수 없는 제라툴은 그냥 구경만 할 뿐.
과거의 악을
반갑습니다, 고귀한 자여. 저희는 고위기사 카라스와 함께 왔습니다. 그는 가까이 있습니다.
그대들을 만나 다행이다. 계속 이동하도록 하지.
다.
알지.
저희가 앞장서 적의 방어선을 무너뜨리겠습니다.
야, 니들이 뭐 방어선을 뚫어?
아이언은 부활할 것이다.
미쳤니?
날 찾았나?
일단은 제라툴로 여기를 없애고 가서 기절시킨 다음에
과거의 악을 지우라.
나는 원칙의 목소리다.
없애고 자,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뮤탈 세기는 굉장히 약해요. 그냥 그래서
첫 번째 자손에게 영.
뭐,
추적자로 천천히 잘라 먹어주시면 됩니다. 와우.
순찰 중인 우리 군주를 처리할 땐 조심해야 한다. 자칫 잘못하면 우리 몸이 찢겨나갈 기.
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이걸 어떡하지?
과거의 악을 지우리라.
공허는 차가운 것.
일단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지금 내 눈이 없는가?
날 찾.
한 마리씩 없애고,
과거의 악을 지우리라.
나는 공허,
나는
나는 원칙의 목소리다.
사실 얘를 기절을 시키고 죽여도 되는데.
나는 과거의 악을.
지우라.
네, 쟤를 무리군주를 차라리 공허의 감옥으로 없애는 게 나았을, 나았을 뻔했어요.
명예가 있는데 망설여서는 안 된다.
여기서는 약간 선택이 좀 안 좋았죠?
내 소명은 다하리라. 공중 공격에 대비해라. 광 단단히 막아라, 형제. 에나르 과거의 악을 지우라. 짐이 무겁구나.
네, 이렇게 없애주시고, 자, 추적자가 한 마리 더 추가가 됩니다.
아이언은 부활할 것이다. 난 속죄할 것. 날 찾아 칼날 여왕이 부화장을 지었다. 이 성스러운 행성을 더럽힐 속셈이로 그렇게 두지는 않겠다.
내 능력을 원하는가?
이제 이렇게 되면은 감시군주가 없으면 공중시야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천천히 없애주시면 됩니다.
과거의 날 찾아
그리고
엘나르딘 라자가
이 없애고 공허의 감옥으로 없앤 다음에, 아, 기절시킨 다음에 천천히
아이언을 위한 행동을
원하는 바를 말하라.
발촉수를 안전하게 없애주고 감시군주도 없애줍니다.
원시
이렇게.
다시 살라.
그 다음에 여기로 와서 성소를 먹습니다.
엘나르딘 라자가 두 번째 예언의 조각이다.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어리석은 것. 그 희망은 환상일 뿐이다.
케리건, 내 마음을 그렇게 쉽게 읽을 수 있다면 희망이 있는 한 내게 포기는 없다는 것도 알 테지.
어, 망한데?
조심해라. 케리건의 부하들이 우리를 가로막고 있다. 함정일지도 몰라. 한 번에 한 놈씩만 조심해서 처리하라. 한꺼번에 상대하려다간 우리가 당할 게야.
우리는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그냥 제라툴이 말하는 대로 하나하나씩만 없애주시면 됩니다.
난 속죄할 것이다.
천천히. 조급해할 필요 없어요. 빨리 깬다고 뭐 보너스 뭐 더 주는 것도 없고요.
망, 맹독충은 죽으면서 산성물질을 방출한다. 추적자여, 원거리에서 처리하라.
맹독 맹독.
과거의 악을 지우며
나는 원 능력.
짐이 무겁구나.
그 다음에 와서
내 소명을 다하리라.
호작수수 없애주시고요.
과거의 악을 지우며 날 찾았나. 난 속죄.
감시군주 얼려.
과거의 악을 짐이 무겁구나. 난 속죄.
지옥
오!
가시촉수로군. 놈들이 뿌리가 내려 우리 공격하기 전에 처치하라. 아열을 위해 시작하고 날 찾는 정과
근처에 고위기사 카라스가 있습니다.
과거의 악을 지우리라.
이렇게 천천히 없애주시고요. 바위를 공격해서 가면은
시작이자 구제할 것이다.
그가 있습니다.
엔타로 태사단, 농구관 제라툴이요. 저는 고위기사 카라스입니다. 저희는 칼날 여왕을 쫓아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노리는 게 무엇인지 아직 모르겠습니다.
케리건도 나도 고대의 예언을 찾아내려 여기에 왔네. 그대가 도와주면 케리건보다 먼저 예언을 찾을 수 있을 것이지.
영광입니다, 위대한.
이게 브루드워 시절 때 프로토스 첫 번째 미션의 오마주죠.
저희를 이끌어주시...
광전사 동맹을 만나는 것.
엔나비엔 날 찾.
굉장히 비슷한 씬이 하나 있습니다. 브루드워의 미션에.
과거의 악을 지우리라.
올려주고요.
울트라리스크를 공허의 감옥 안에 가둔 처치하게 가라.
내 능력을 원하는가?
자, 많은, 많은 수의 광전사가 지금 살아남았어요.
제라툴이요. 적의 공중부대를 맡아주시겠습니까?
나를 구제할 것이다.
그거 빨리 없애야 돼요. 네.
땅굴벌레를 처리하지 못하면 저그 병력이 계속해서 우리를 덮칠 것이다.
제라툴님이 벌레를 처리하셨다. 계속 전진하라.
마지막 예언 조각.
예언의 마지막 조각이요. 신들이 만든 순환을 깨는 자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어.
불길하기 그지없군요. 칼날 여왕이 이 예언을 찾고 있다면 절대로 넘겨줘서는 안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알아볼 수가 없고 오직
캐리건이죠.
예언의 비밀을 하나씩 벗겨가고 있군, 제라툴. 하지만 우리를 기다리는 그 운명에서 벗어날 순 없다.
울트라 두 마리.
적이 너무 많다.
탈출하시는 동안 제가 칼날 여왕을 맡고 있겠습니다.
그대를 버릴 수는 없네.
저보다도 제라툴님보다도 중요한 예언입니다. 비밀을 밝혀주십시오. 미래가 달린 얘기입니다.
그렇게 그는 갔습니다.
그대의 희생을 잊지 않겠네, 형제여.
그래서 카라스는 자신을 희생을 하고 칼날 여왕과 싸우죠.
진정한 저그가 난파장 예언을 빼앗기 전에 공허의 구도자로 돌아가야 한다. 첫 번째 자손에게 명령.
이거는 무시하고요. 그냥 최대한 무시를 하시면서 바위 안 깨고
숫자 엘
굳이 싸울 필요 없습니다.
싹 다시
아! 안 돼! 네, 저거는 버리죠 그냥.
칼라와 하나가
어서 공허의 구도자로 돌아가 예언을 보존해야만
원래 이게 하나도 안 죽고 깨는 그게 있는데 일단 그냥 클리어를 목적으로 합시다.
형제들의 죽음을 헛되이 하지 않으리라. 나는 이 예언의 뜻을 알 수 없구나. 하지만 누굴 찾아가야 하는지는 알겠다. 자쿨의 계승자, 그들이라면 예언을 해석할 수 있겠지. 그들도 할 수 없다면 온 우주가 붕괴될까 두렵구나.
그렇게 제라툴은 자콜 행성으로 예언자들을 찾아 떠나게 됩니다.